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금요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주의 축복과 은혜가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신앙 고백함으로 냉천골 아침 말씀 묵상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말씀 봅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보도록 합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을 미리 보고 예언적으로 기록한 시편의 말씀입니다. 어쩌면 그렇게도 십자가의 그 상황을 이렇게 멀리서 보면서 잘 기록하고 있는지 은혜가 되고요, 감동이 되는 말씀입니다. 고난주간 다섯 번째 날, 이제 대각성 집회도 오늘 마무리하죠. 오늘은 제가 설교를 합니다. 네 번은 외부 설교자들이었고요. 우리 직원들이 오늘 은혜의 시간, 축복의 시간이 되고 함께 듣샘병원도 기도로 세워가고 우리 직원들도 믿음 안에 든든히 세워지며 이 새봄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모두에게 넘치는 그 축복이 있고, 특별히 고난주간을 보내며 하나님의 은혜 받아서 부활의 새 생명이 역사하는 것 같은 그 약동하는 인생, 축복의 인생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은 겟세마네에서 잡히신 후로 로마 총독부로 대제사장의 관저로 밤이 새도록 이리저리 끌려다니면서 재판받으시고 모욕당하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온갖 일을 다 겪으시다가 드디어 골고다 언덕에 올라가십니다. 그 골고다 언덕에 올라가는 길도 보통 길이 아니었죠. 길이 뭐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그런 좋은 길은 아니잖아요. 도심에서 멀리 떨어진 사형장으로 끌고 가는데 그 사형장 길이 뭐 얼마나 좋았겠어요. 완전히 돌길이었고요. 험한 길이었습니다. 거기에 주무시지도 못하고 밤새도록 채찍에 맞고 어려움을 겪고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되는 주님, 보통 일이 아니었을 거예요. 그렇게 십자가에 골고다 언덕에서 달리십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마치 외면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보고 계시나, 그러나 그러나 그 길이 있어야 우리가 구원을 얻기에, 그 길이 생명의 길이요 구원의 길이기에 하나님조차 침묵하는 그 시간, 온 세상에 깜깜함이 임하는 그 시간, 그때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주님이 외쳤어요. 그런데 그 말씀이 어디에 있어요? 오늘 시편 이십이 편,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절에 가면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뭐 노래가 바뀌잖아요. 우리 주님이 그러셨어요. 그 고난의 정점에서 십자가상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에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고 다 이루었다 말씀하실기까지 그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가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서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신 주님은 유대주의자들을 향하여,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자신을 못 받는 그 로마 병정들을 향하여 저주하거나 하나님을 향하여 그들에게 즉각적 징벌을 내려달라고 그렇게 요청하지도 않습니다. 나는 죄가 없다고 그 십자가상에서 항변하시지도 않습니다. 그저 세례 요한이 처음 봤을 때 우리 예수님을 향하여 예언한 것처럼 세상 죄를 짊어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의 모습, 그 순진하고 아름다운 모습이었던 것이죠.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은 우리 사람이 겪을 수 있는 고통의 가장 정점에 닿아 있습니다. 주님은 인간의 비극과 고난의 가장 극점에 닿아 이 땅의 모든 아픔과 고난을 다 품으셨어요. 죄의 문제 완전히 해결하셨습니다. 그분이 영광 가득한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이 땅에 오실 때 구유에 누우실 만큼 너무나도 겸손하셨던 것처럼, 그래서 이 세상에는 예수님보다 더 겸손할 수 있는 인생이 없잖아요. 이 고난의 끝에서도 십자가 고난까지 겪으셨기에 우리가 겪는 고난도 이 고난보다 더한 고난은 없잖아요. 아무리 우리가 고난을 겪고 어렵다고 해도 예수님의 고난에 견줄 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어떻게 해요? 참 겸손의 본이 되셨고 모든 고난을 친히 담당하셔서 우리들에게 희망이 되시고 소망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고 축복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이십이 편 뒤로 가면요, 막 고난 속에서 구원을 선명히 노래하고 있고요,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십자가를 결코 포기할 수 없고요, 주님 가신 그 길을 묵묵히 같이 걸어가며 이 신앙의 길을 결코 포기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금요일이라고도 부르는 이날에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것을 특별히 기념하는 이날에 우리 모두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주님의 그 음성을 생각해보며, 야, 주님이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구나. 주님의 그 은혜로 내가 살았구나. 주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것을 확실히 믿으며 우리 끝까지 이 길, 믿음의 길, 신앙의 길 잘 걸어가십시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주의 은총과 긍휼 가운데 걸어가십시다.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그 믿음의 승리자가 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금요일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날을 특별히 기념하는 날입니다. 오늘 우리들 모두가 십자가상에서 그 온갖 고통과 수치를 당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내가 당하는 고난, 내가 당하는 어려움, 내가 안 풀리는 이 모든 문제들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께서 풀어주실 때에 해방감을 누리며 자유를 누리며 축복을 누리며 기뻐할 수 있도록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의 이 성금요일에 대학생 집회 마지막 날 집회를 기름 부어주시고 충만케 하시고 은혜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며 더샘병원이 안전하고 복되게 잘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모든 필요한 비용들을 채워가는 또 여러 상황들, 캐피탈 운동 이런 모든 것들도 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 주실 하나님, 은혜 입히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합니다. 우리 찬송가 어, 백사십팔 장 영화로운 주 예수의.
영화로운 주 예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 세상 부귀 모든 영화 분토만도 못하도다. 오 갈보리, 오 갈보리, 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보배로우신 나의 주, 구주께서 죽으실 때 성전 휘장 찢어지어 구원의 길 여심으로 천국 기쁨 주셨도다. 오 갈보리, 오 갈보리, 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보배로우신 나의 주.
구주 예수 갈보리에 흘린 피와 물 가지고 나의 몸과 영혼까지 구속하여 주셨도다. 오 갈보리, 오 갈보리, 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보배로우신 나의 주. 구주 예수, 구주 예수 나를 위해 십자가에 십자가에 죽었으니 죽었으니 그 사랑에 그 사랑에 감격하여 이 몸 주께 이 몸 주께 드립니다. 오 갈보리, 오 갈보리, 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보배로우신 나의 주.